어떻게 최고 인재를 얻는가? 저는 이 말을 좀 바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최고의 인재가 되는가? 이렇게 표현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사람을 채용하는 거, 그러니까 선발하고 채용하는 거, 그 다음에 평가할 때 되게 중요한 평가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한 단어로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감성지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Emotional quotient? <laughs> 이 감성지능에 해당되는 두 가지 팩터를 제시하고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자기관리 능력, 그리고 다른 하나는 뭐냐면 관계관리 능력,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이 뒤따르지 않으면 성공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을 선택할 때 상대방의 감성지능을 반드시 신중하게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방이 자기를 인식하는 수준, 그 다음에 관계를 인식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측정하는 거에 대한 기술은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을 개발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기를 인식하는 수준, 자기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툴, 또는 관계, relationship에 있어서 그거를 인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측정하는 툴, 이런 부분들을 개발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자기 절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느냐, 이 두 번째는. 그리고 세 번째는 대인관계 기술이 있느냐. 이 자기 절제 능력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친구인데 사귀다 보면은 카톡을 보냈습니다. 근데 바로 답장이 안 와요. 그러면 너 무슨 일 있지? 이러면서 막 상상을 해가지고 막 10통의 카톡을 보내요. 근데 그냥 기다리면 얘가 보낼 수도 있고 안 보낼 수도 있죠. 뭐 안 보내면 많은 거고, 안 보내면 난 이런 대답을 원하는데 한 번 더 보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절제 능력이 없는 경우 굉장히 관계를 해칠 수가 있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 기술이 있는지, 대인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대인관계를 하는 이 사람이 어떤 테크닉, 뭐 예를 들어서 그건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세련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투박할 수도 있고 세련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세련된 사람들이 더 매력적일 수 있으니까 그런 기술이 있는가를 측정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그런 거를 개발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리더십 또는 영향력을 구사하는 거, 그 다음에 협업, 그리고 갈등 해결, 그 다음 변화관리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soft skill에 해당되는 감성지능을 평가하기 위한 항목 factor로 제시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soft 기술은 실무 경험이나 학력 같은 hard skill보다 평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soft 기술을 측정하는 tool을 좀 개발하고 싶다. 논문을 쓰거나 tool을 좀 개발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이게 쉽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조만간 논문을 한번 뒤져보면 뭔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가가 어렵다 보니까 되게 과소평가되는 거예요. 그런 게 평가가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측정해? 그건 그냥 넘어가고 hard skill을 측정합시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hard skill은 패스가 됐지만 soft skill이 점검이 전혀 안 되다 보니 그 사람이 조직 안에서 들어와서 조직 적응력도 굉장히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potential도 굉장히 낮을 수 있어요. 지금은 굉장히 괜찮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사람이 짐이 되거나 또는 그 사람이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hard skill을 보고 직원을 뽑는데 나중에는 soft skill의 그 실패 때문에 그 사람과 헤어져야만 하는 상황에 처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조직들이 적응증을 가지는, 그러니까 적응해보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성과를 한번 만들어 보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조직 안에 어떤 성장의 동기가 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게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인사팀에서는 여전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우 어려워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개발을 해보고 나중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